안녕하세요. 발목 뼛조각 제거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비골 밑에 있는 뼛조각부터 알아볼 텐데요. 엑스레이 상에서 보이면 조그만 뼛조각이 보이는데요. 여기서는 보이지만 다른 엑스레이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의심은 되고 정확하게 보이진 않기 때문에 MRI를 찍어보는데요. MRI 상에서 이렇게 뼛조각이 꽤 크게 보이죠. 다른 영상에서도 또 볼까요? 이런 데 뼈가 끼어 있는 게 있습니다. 이걸 보고 우리가 MRI를 꼭 찍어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이렇게 박혀있는 뼈 조각 이거 제거를 해주지 않으면은 통증을 지속적으로 일으키게 되죠. 이런 뼈 조각이고 엑스레이 상에서 의심이 되어서 MRI를 찍어서 이 녀석 제거해 줘야 되겠습니다. 내시경으로 쭉 보니까요. 뼈 조각이 있다는 것은 인대가 만성적으로 계속 삔다는 이야기고요. 그래서 연골 부위에 손상이 생겨져 있어요. 연골 부위가 생각보다 이렇게 발목 연골 손상 부위가 있어서 미세천공술 수술까지 같이 해줬죠. 해주고 이제 뼈 조각을 제거를 하였습니다. 여러 군데 MRI를 넘겨봐도 이제 뼈 조각은 보이지가 않죠. 물론 엑스레이 상에서도 이제 뼈 조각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비골하 뼈 조각 제거술을 잘 진행하고요. 인대봉합술을 하고요. 발목 연골 손상 부위는 미세천공술까지 같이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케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30각이 거골 뒤쪽에 있어요. 이렇게 거골 뒤쪽에 <clears throat> 이런 뼈 조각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생각보다 뒤쪽에 충돌을 증후군을 자꾸 일으킨다고 하죠. MRI 찍어보면 이렇게 뼈 조각이 보이시죠? 뼈가 튀어나와 있는 요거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길쭉하게 튀어나와서요. 뒤쪽 발 뒤꿈치 통증을 나타내는 원인 중에 한 개죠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킬레스건 통증을 느끼고 아킬레스 건염으로 이쪽 부위로 계속 치료하지만은 통증이 호전되지 않을 때, 이럴 때는 거골 뒤쪽에 뼈 조각을 의심하고 이 부위를 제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. 내시경으로 살펴보니까 이런 잔잔한 연골 조각들이 좀 보이네요. 연골 손상이 돼 있었죠. 이런 부위들 미세천공술도 같이 해줍니다. 같이 해주고 이런 뼈 조각 거골 뒤에 있는 이렇게 큰 거 요거 제거를 해줬습니다. 내시경으로 제거했어요. 그 뒤에 아까 전에 엑스레이 MRI 본 부위랑 비슷하죠. 이 부위를 끄집어서 제거를 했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크기가 크네요. 1cm가 좀 넘어가네요. 이런 부위가 있으면 아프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는 게 당연하겠죠. 제거를 하고 MRI 찍어보니까 깔끔하게 잘 보입니다.
그래서 비골 밑에 있는 뼛조각으로 만성적으로 발목 인대가 파열이 있는 경우에는 꼭 정밀 검사를 해서 뼛조각 제거를 해주고 인대 봉합술도 해주고요. 아킬레스건, 발목, 발 뒤꿈치 쪽, 종골 쪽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혹시나 거골 뒤에 뼛조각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염증이나 충돌 증후군을 일으키지 않는지 확인하시고 수술할 때 같이 제거해주고 연골도 미세천공술 수술까지 같이 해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발목 인대 불안정성으로 인한 발목 뼛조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